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성아파트 84C를 한번 살펴보시겠는데요. 들어오시면 바로 애기들 작은 방 하나 있고요. 여기를 막 지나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작은 방이 하나 있는데요. 바로 앞에, 작은 방 바로 앞에는 화장실이 있고요. 여기 복도를 지나서 들어가게 되면 바로 거실, 넓은 거실이 펼쳐집니다. 84C는 거실이 아주 넓어서 젊은이들이 아주 좋아합니다. 이렇게 살펴보시면 앞에가 사이조망이 나옵니다. 저기 제일고 쪽으로 빵 뚫려 있어서 굉장히 시야가 좋고요. 그리고 오전에는 햇빛이 아주 잘 드는 좋은 집입니다. 주방 있습니다. 주방 창이 아주 넓어서 환기가 아주 잘 될 거고요. 그리고 수납이 아주 많습니다. 이렇게 돌아오면은 이렇게 수납장이 있고 냉장고장이 있고 김치 냉장고장까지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 주방을 위에서부터 이렇게 붙박이가 쭉 있고요. 여기도 쭉 보시면 수납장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리고 안방도 저쪽 제일고 쪽으로 뿅 비입니다. 굉장히 상쾌해 보이시죠? 햇빛도 잘 들고. 그리고 파우더룸이 있고요. 그 안에는 팬트리가 저기 드레스룸이 있습니다. 드레스룸이 되어 있고요. 화장실이 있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